안녕하세요, 준나가입니다. 오늘 이제 배 타고 나가가지고 파할감이라는 도시 갈 건데 가서 한번 말도 타고 여러 activity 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이게 숙소에서 나왔는데 와, view가 지려요. 와, 지금 다시 배 타고 달레이크에서 나가고 있는데 그냥 여기 하루 종일 있어도 되겠는데 100km 정도 되거든요. 가는데 100km 정도 돼서 한 2시간 가야 돼요. 그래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시장이 있어서 바나나 사러 왔습니다. Hello. Can I buy a banana? But just a little bit. How much is it? 10 rupee one. I would get two. 이렇게 해서 바나나 두 개 20루피에 샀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참 달달하고 맛있다. 냄새 향도 좋고 일단 엄청 달아요. 한 개 10루피면 160원. 개해자. 뭐라는 거야? 아침부터. 오늘 1차 타고 총 200km 왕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할감까지. 네, Pahalgam 도착했고요. 아, Pahalgam 오니까 산 안에 있는 도시여가지고 아, 사방이 그냥 산으로 완전 둘러싸였어. 설산도 있고 저기 멀리 보면은 진짜 더 눈 덮인 산도 있고 이쪽도 그러네요. 와, 해가 이렇게 쨍쨍한데 눈이 안 녹네. 일단 어떻게 갈지 한번 가이드 map 보고 한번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비싼 가격 부르겠죠. 더 내고를 해야죠. 여기 코스가 있어요. 그냥 카슈미르 valley 뭐 이렇게 해서 있는데 이렇게 8장소가 있는데 이렇게 세 장소 가면 뭐 2000, 뭐 1500, 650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밑에는 뭐 pony per hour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마 이 돈 따로고 말 타는 시간 따로 이렇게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괜찮은 deal 봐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8군데 다 좋아는 보이는데 이것도 다 위에서 찍은 거라서 여기 뭐 어디 가든 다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전부 다 호객행위 하는데 일단 적당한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말 타러 가는데 이게 다 진흙바닥이에요. 어이, 무서워. 오늘 제가 탈 말입니다.
아, 가자, 열심히 가자. 아, 말친구들 엄청 많네. 되게 다 힘없이 있다. 왜 이리 힘이 없노? 밥을 줘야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이제 시작이긴 한데, 시작인데도 이렇게 좋은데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나.
साथी है।
한번 또 신명나게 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자. 이리야. 이거 올라가려고 하는데 he says like government price.
R four. No, no. Four spots. You go to this way and come to this way.
이거 네 가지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 길로 가는데 이분이 도와주셨어요.
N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e are tourists, please.
오케이, thank you.
We think that nobody will be cheat with you.
오케이, thank you so much. 말 타고 올라가는데 밑에서 이거 호객행위 한 건데 이거 당해가지고 좀 그래도 싸게 내고 해서 엄청 왔거든요. 원래 처음에 4,500달러 했는데 3,000으로 결국 deal 보고 왔는데 경찰 같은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 tourist safety 뭐 아무튼 tourist한테 돈 뜯어먹는 거 그거 하기 위해서 있으신 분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거 종이를 주셨어요. 그래서 내 장소 가면은 돈 이만큼만 내면 된다고 하네요. 보니까 제가 갈라는 데가 아까 원래 4,500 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 보니까 2,400 full day네요, 심지어. 와, 나중에 한번 다시 읽어봐야겠어. 일단은 이 정도 돈만 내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이렇게 호객 안 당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리고 이거 가방에 한번 넣어놓고 이렇게 또 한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얘 표정 완전 굳던데. 가보자. 이거 와, 언덕을 올라가요. 오, 오. 상체를 이렇게 숙여야 된대요. 오, 참. 오, 쉽지 않은데. 오케이. 쭉 올라갑니다. 고생이네, 말이. Hello. Huh? It's good. Which place? Ah, yeah, I'm coming from Korea. Yeah. 아, 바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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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라. Hey. 달린다. 이리야. 바스라, 바스라, 바스라.
저기 view가, 뒤에 view가 진짜 장관이다. 아, 한 시간, 2시간 정도 올라간대요. 지금 한 10분 올라왔는데, 와, 이 정도면은, 와, 위에 올라가면 진짜 view 더 장난 아니겠다. 또 숙여, 또 숙여, 또 숙여. 우와, 미쳐. 우와, 우와. 계곡을 올라갑니다. 와, 근데 진짜 힐링 그 자체다. 이게 진짜 그냥 말 타고 올라가는데 풍경도 진짜 이쁘고, 와, 그냥 기분 죽인다. Pahalgam 투어, horse riding 이거 하러 오는 곳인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딱히 볼 수 있는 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등산해가지고 올라가거나. 근데 등산하기는 더 좋은 코스도 많대요. 언제 봐도 장관이다. Is that 히말라야? 히말라야 산맥을 보고 있습니다. 야,
First point, first point. Valley point.
Valley Point.
First point.
아, first point. 아, 이쪽이 Valley Point래요.
This valley.
처음 볼 수 있는.
This back side Srinagar.
아, this backside is 스리나가라.
Srinagar.
아. 이거 뭐야? 갑자기 비둘기 올려줬어. <laughs> 비둘기 아저씨가 비둘기 올려줬어요. 아. 야, 야 이거. 어? No, no, no. 또 팁 달라고 하네. 비둘기, I don't need it. I don't have a small money. Sorry, sorry, sorry. 역시 팁 달라는 거였어. 뭐든 공짜는 없어요. 와, 두 번째 포인트 왔는데, 와, 진짜 장난 없다. 여기 짚라인도 타고요. 와, 진짜 할 말이 없다. 할 말을 잃게 만드는데. 와, 와, 속이 뻥 뚫리는데. 여기를 미니 스위스라고 부른대요. 미니 스위스랜드라고 부른대요. Activity 얼마인지 한번 보고 너무 비싸지 않으면 한번 해볼게요. 짚라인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와, 이거 스리나가로 오면 여기 무조건 와야겠는데? 여기 진짜 진짜 이게 힐링 그 자체인데? 와.
Do you know how much is it? 350. 350. 350. Korea, Korea. Korea. Oh wow, wow. <laughs> 진짜 한국이라면 진짜 좋아요.
I would love to visit your country someday.
아, really? Nice to meet you. 350이래요. 350이면 할만한데요? 그냥 5,000원인데? 한번 할까요? 네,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350. Zipline 티켓 ride 350 이렇게 돼 있고요. 25 minute wait, 오케이. 우! Zipline 기다릴 때까지 그냥 이렇게 풍경 감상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그냥 끝장난다, 끝장나. 야, 그냥 여기서 웃음 나와요, 웃음 나와 진짜. 야, 진짜 좋다. 와, 여기만 와도 된다. 딴 데 안 가도 돼, 여기만 와도 돼요. 안전장비 다 찾고 한번 출격해 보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잘 가라. 오케이, 간다. 우와! 야! 야, 소리 죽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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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예.
शाता यार ओ शाता शारत
이렇게 이제 말 풀고 끝납니다.
टिप माना tip tip
또 팁 달라네요.
खुशी से टिप माना।
뭘 하면 팁이야 임마. 뭐 하면 팁이야. <laughs> 뭐 하면 팁이야. Say hello. 예전에 일하던데 진영이 닮았어요. 진영이. Do you know 진영? <laughs> 와, 진짜 재밌다. 이쪽 view도 장난 아니다. 와, 아, 진짜 대박이다. 지금 여기 구름 때문에 뒤에 히말라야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볼 타고 이거 많이 보셨죠? 이 안에서 이제 딩글딩글 놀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activity 직이네.
How much?
500 rupees.
오, 500이래요. 저는 원래 탈 생각.
250 per head.
아, 250 for one. 아, 야, 이렇게 안에 you have a hand here? 이렇게 안에 잡고. Hello. Hello. 오. <laughs> 나 볼 간다. 오. 민다, 민다, 민다. 아, 언덕 밑으로 이렇게 미는구나. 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바이바이. 이야. 아, 이거 길을 가야 되니까 이 사람이 그거 하구나. 오. 다시 다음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Happy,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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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backside. 네, 고생해서 지금 물 마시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 물 많이 마셔. 오케이. 다 마셨어요. 강을 건너서 또 다른 viewpoint로 가자. 여기가 듀나밸리라는 포인트래요.
Junna Valley.
두나밸리. 아, 그냥 과자 팔고 이러는 것 같은데 슈퍼. What? What do you have?
Yeah, onion pakoda, Maggi, tea, Maggi, noodles.
Maggi tea? I don't know this.
Yes, and tea, coffee.
Can I see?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튀겨준대요. 이거를 기름에 튀겨서 먹는 건데 아무튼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튀김 맛인데? 아, 그냥 양파 튀김이에요. 근데 빵가루가 좀 많아가지고 양파랑 빵이랑 같이 먹는 빵 튀김? 약간 빵가루가 많아서 텁텁해요. 많이 텁텁해. 전략인가? 물을 팔기 위한 전략인가?
다 먹었습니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폭포도 흐르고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가는 우리 말 그냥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줘야지. 차. 어우, 잘 간다 진짜. 어우, 진짜 잘 간다. 오차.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내려오면은 이거 waterfall 폭포인데 계곡인데 이렇게 이 정도 계곡이네요. 우리 말친구. 여기 viewpoint는 카니바르라는 곳인데 지금 안개가 껴서 약간 산 끝까지 잘 안 보여요. Last point. 오케이, 마지막 포인트네요. 마지막 포인트여서 이제 내려가서 마무리 영상 찍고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중이에요. 거의 다 하이킹 끝났고 내려갑니다. Hello. 오늘 이 친구랑 잘 갔다 왔는데 팔감에서 horse riding 무조건 진짜 추천드립니다. 진짜 고맙다 야. 아, 고생했어. 아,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아, 안녕.